589억 달러, 67조 원으로 전년보다 16% 늘었습니다. 벤츠와 포르쉐, BMW 등 8개 자동차 제조사가 만든 103개 차종 73,512대가 리콜됩니다. 국토교통부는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가 수입을 하고 판매한 벤츠 E300 등 64개 차종 47,659대에서 비상통신 시스템 오류 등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요새는 구두 닦는 사람 많나요?
포르쉐 코리아가 판매한 포르쉐 718
네?
많아요?
박스터 등 5개 차종 3,889대에선 서브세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 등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거 많아요. 10명 가면은 여섯 일곱 사람은 다 운동한대, 뭐.
이 밖에 BMW 320d 등 6개
운동 요새
예.
제작사 34개
저기
여섯 일곱 사람 다 운동화 신어.
차종 21,964대도 제작 결함으로 이미
옷이 자율복이라 그렇구나.
<laughs>
리콜이 시작됐거나 조만간 리콜을 시작합니다.
가다마 입고서도 운동화를, 저기 넥타이 묶고서도 운동화를 신는 사람들이 태반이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추락 사고가 잇따른 보잉 맥스 기종 여객기에 대해 뒤늦게 운항 금지를 지시했습니다.
지금 개판 돼버린 게요. <laughs>
그래도 옛날에는 이렇게 이거 전문직이잖아요.
이미 40여 개 나라가 운항을 금지한 가운데 미국만 안일하게 대처한다는 국내외 비판이
어찌 보면
그러죠.
커지자
예.
이거 전문직인데 이거 해서 막 집도 막 두 채씩 가지신 분도 있고 막 그렇던데 요새는 안 그런가 봐요.
결국 운항 금지 대열에 동참했습니다. 김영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지금 이거 맞단 지가 오래됐어.
아, 그래요?
안전성 논란이 일고 있는 보잉 737 맥스 8과 9 기종에 대해 즉각 운항
아, 이거 하나못해 이 박스까지 다 이 세금 내고 있다니까. 어?
아, 여기도요?
임대.
중단을 지시했습니다.
임대로?
예.
나라에다가?
승객과 승무원 157명이 모두
저기 서울시에다가.
아, 서울시에다가?
숨진
예.
이거는 임대료가 어느 정도 나와요?
에티오피아 여객기 추락 사고가 난 지 사흘 만입니다.
위치마다 좀 틀리겠죠?
트럼프 정부의 안일한 인식과 대처에
아니요, 똑같아요.
아,
대한 국제적인 비판이
55만원.
아, 월에?
1년에, 1년에.
고조되자 뒤늦게 결정을 내린 겁니다.
아, 1년에?
55만원에,
In speaking to Boeing and speaking to airlines, I spoke with American Airlines, I spoke
저기 뭐야, 도로점유라 해가지고, 그걸 위치에 따라 틀려.
아, 여긴 구청 앞이니까 좀 비싸겠네요, 그럼.
with a number of airlines, and speaking to the airlines, I think that we all agree that this was the right decision to make.
그러지.
근데 1년에 임대료가 55만 원이면 저렴한 거는
앞서 미국 연방항공청은 성능에 문제가 없다며 운항을 중단하지
아,
맞는 거.
않겠다고 발표했고, 보잉사의 최고 경영자도 트럼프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안전을 확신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옛날에는 이거, 우리 박스다 보니까 1원짜리 하나 안 냈는데, 이걸 짜놓고서 지 임의대로 다 그렇게 받아 처먹는데, 예, 도둑놈들이지.
아, 그렇지.
하지만 유럽과 아시아는 물론 캐나다까지 세계 수십 개 국가들이 서둘러 운항을 금지하고 의회에서도 청문회를 준비하는 등 트럼프 정부의 나홀로 운항에
예? 진작 본적 찾고서도 남았는데, 계속 받잖아. 그러니까 지금 180, 영등포구에가 185개 했었는데, 지금 63개뿐이 없어.
음,
대한 비판은 갈수록 고조됐습니다.
다 가져가, 이 새끼들아 해가지고 다 처리해버렸어.
아,
팔아먹지도 못하게 만들어놔가지고, 그리고 뭐,
특히 미국 조종사들도 기체 이상을 경험했고
그러면은 이거를
판다보는 거야.
운항 제어 소프트웨어에
평생 할 수 있어요?
어?
평생 할 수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아니요. 단 1년제로다가 허가를 받아야 돼.
여기에 미국인들마저 해당 기종의 항공편 예약을 취소하는 등 파장이 커지자 트럼프 대통령도 결국 백기를 들었다는 분석입니다.
아, 그거 뭐 허가를 받는데 뭐 승인 조건이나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아이, 그럼.
YTN 김영수입니다.
아, 또
재산이 3억 이상 되면은 안 돼. 재산이.
아, 막 복권 같은 것도 똑같은 거겠네요, 그럼?
네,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몰라, 그것은 나 관련
아,
수사에 성실히
없으니.
그것도 뭐 길거리에 이런 가판대로 있으니까.
임하겠다. 자, 오늘 오전 10시에 가수 정준영 씨가 경찰에 출석하면서 한 말입니다.
가판대도 똑같아. 응.
성범죄 추악한 민낯을 넘어서 지금 경찰과의 유착관계 의혹이 또 다른 쟁점으로 떠오르면서 자, 이번 사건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데요.
가판대도 이 새끼들 다 이거, 뭐야. 이거 저 뭐야.
관련해서 김광삼 변호사와 이 문제 집중적으로 좀 짚어보겠습니다.
권리 받는, 뭐야. 이거 저 세 받고 받아먹고 있는데.
어서 오십시오. 예.
음,
지난번에 공항에 입국할 때는 머리 길게 늘어뜨리고 모자 쓴 모습 볼 수 있었는데 오늘은 머리도 묶고 또 양복을 입고 단정한 모습으로 좀 나오긴 했습니다.
서울시에서. 예.
근데 눈빛은 상당히 불안해 보여서 사안의 엄중함을 본인이 모르진 않겠죠.
당연히 알고 있을 거예요.
예.
더군다나 미국에 있다 하더라도 사실 인터넷이 발달돼 있고
그냥 운동하시는 분이 많긴 하다, 진짜.
아, 10살이면 7살 하면 운동화 신는다니까요. 그래, 뭐가 되겠어.
시간별로 국내 뉴스를 다 접할 수 있거든요.
예?
YTN도 충분히 볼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본인이 얼마나 큰 죄를
그러니까 애들이 여의도에서도 여의도 사무실이 많잖아.
그렇죠.
졌고 이것이 얼마나 국민으로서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깨닫고 있을 겁니다.
아이고, 형님, 이거 때려치워버려야 안 되겠어요. 예, 새도 못 내겠어요.
단지 오늘 조사에는 성실히 임하겠다고 얘기는 했지만 어느 정도까지 모든 것을 다 얘기를 할지 아니면 이제 부분적으로 지금 뭐
요즘하고. 지금 여의도가 최고 상권이 좋았는데, 거기서 아가리를 딱딱 벌렸어, 이놈들이.
음,
카톡과 관련된 부분이랄지 여러 가지 이제 증거에 있어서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하셔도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도 뭐 전문가 또는 이제 변호사하고 상의를
그래도 직장인보다 낫지 않아요, 이게?
뭐 옛날 얘기지.
충분히 했기 때문에
아, 지금은,
보장이 안 되잖아요.
그 어떤 본인의
그쵸.
그럼.
솔직히 뭐 본인의 어떤
안 되면은 한마디로
하긴 요새
반성을 하고 자수를 한다고
얘기해서 안 되는 거예요.
열쇠 맞추는 사람도 없어요.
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솔직히 얘기하는데 어차피 뭐
번호 키니까 다.
그럼 아주 다 조져버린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고 이것이 파장이 커질수록 본인이 처벌받는 강도가 강해지기 때문에
예.
열쇠 단종으로 다 열쇠 하는 놈들은 조져버지.
그 부분도 상당히 뭐 충분히 대비는 했지만 카톡이랄지 여러 가지 명백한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러겠네요.
예.
본인이 처벌은 불가피하다 그런 생각은 할
살라면 빨리 집어 던져버리고
다른
가능성이
딴 데로
거,
크죠.
붙어야 해요.
딴 거 해야지.
예, 예.
예. 지금 혐의는 불법 동영상을 촬영하고 유포한 혐의. 자, 이 부분에 대한 조사가 오늘은 좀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이게 전망이 있을 것 같으면은 젊은 애들이 일 좀 하자고 막 붙어요.
그렇죠. 일단 뭐 카톡 내용을 가지고 수사가 진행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렇게 돈
그런데
그 카톡 내용 자체만 보면 일단 뭐
된다 싶으면.
전혀 그게 전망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 했다 하면 애인 있던 것도 떨어져.
수면제를 먹여서 뭐 기절시켜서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여성과 어떤 상대방 여성과 관계 자체가 정상적이지
<laughs>
<laughs>
아니고 어떤 약물에
예? 내가 이거 여기서
네.
의해서 기절을
32년째거든, 이거.
네.
시킨다는 성관계를 했다고 하면 이게 전혀 이제 준강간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아마 영등포에서 내가 최고 오래됐을 거야, 아마.
그거는 굉장히 형량이 3년 이상이기 때문에
아, 오래 하셨네요.
예, 32년.
무겁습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아유,
우리 저 적은 애가 지금 46, 44인데 여기 <laughs> 당산 서중 다닐 때 여기
불법으로 동영상을 촬영하고 이것도 단체 카톡에 올려서 유포를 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범죄
네.
그때 같이 있었거든.
사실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추궁할 것으로 봅니다.
아, 이거 하시면서 그래도 30년 동안 자제분들 다 키우시고 하신 거잖아요.
예. 지금 이 관련해서요, 가수 용준형 씨도 이제 이름이 거론됐었는데 지금 조금 전에 들어온
아, 병신도 그거야 다 키우지.
예.
소식인데 정준영 씨가 유포한 불법
병신도 다 키워.
근데
키우는 거죠.
동영상을 본 적이 있다.
그럼
자, 이렇게 인정을 했고요.
요새는 애 키우는데 돈이 한두 푼 드는 게 아니니까, 그래도.
그래서 소속팀을 탈퇴했다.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나 먹는 대로 같이 먹고 새끼들하고 이렇게 살다 보면은 뭐 못 먹어도 같이 살아야 되고 잘 먹어도 같이 살아야 되고.
지금 8명이 있었던 단톡방에서 공유했던 내용들, 이 부분에 지금 파장이 일파만파입니다.
지금 만약에 이제 거기에서 지금 단체 카톡에 보면 동영상 유포한 것은 뭐 거의 명확하게 나와 있지
그런 놈이 벌써 44살이
예.
않습니까?
돼버렸으니 적은 놈이.
그런데 이 유포가 뭐 단체
아,
<laughs> 어?
카톡 8명 또는 뭐 3명 비슷한 시기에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어요.
자제분은 결혼하셨어요?
아이
굉장히 여러 가지
그렇죠.
그럼
그러면 이
카톡이 있겠죠.
저랑
큰놈
동영상을 본 사람들이 거기서 보고
나이,
애들이 3녀 1남인데
끝났냐는 거죠. 그렇지 않고 그걸 다운받아서 자기가 친한 사람들 또
어우, 예.
큰지 집에가 이번에 대학교 들어갔어.
전달했을 과정을 굉장히 많이 겪었다고
아,
큰지 집에가.
봐요.
아, 이제
예.
그래서 경찰이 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한다면
또 다시 또 돈 들어갈 때네.
그렇지.
지금 단체 카톡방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된 사람의 그 휴대폰을 빨리
그게 지 엄마 벌고 지 애비 벌고 그러니까 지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
음.
뭐, 지들 새끼.
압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유포가 됐는지를 분명히 밝혀야 하고
나는 보태만 달라고 안 하면 돼 내가.
예.
또 뭐 승진뿐만
저 이제
그래.
아니라 윤모 씨, 뭐 정준영 씨, 지금 핵심 인물이 지금 3명이긴 한데 그 사람들에 대한 휴대폰이 설사 그
예전이랑 틀려서 <clears throat> 이제 부모님 세대는 또 이제 또 노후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사실.
너희도 준비나 마나 뭐 이제 다 틀렸어요.
2015년도, 16년도에 있었던 휴대폰이 아니다 할지라도
다 틀렸어.
예.
그 이후에 가져온 휴대폰이라도 이거 사실은 다운받아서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고, 또 이 사건이 어떻게 보면 문제가 되면서 자기들끼리 통화한 거랄지
세월 이렇게 버려서 둘이서 먹고 살다가 이제 손 떼고서 이제 월남에서 월남 갔다 온 거 그거나 이제 받아 먹고 사는 거지 뭐.
아, 거기 월남 갔다 오면 연금 나오시죠?
아니면 카톡으로 주고받은 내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아, 맞아.
그래서 저는 이제 경찰 수사를 보면서요, 이 사건에 경찰과 어떤 유착관계랄지 마약
제 친구 아버님도 갔다 오셔서 연금 나오더라고. 근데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던데?
조금 나와.
부분이랄지 성매매 관련 부분이랄지
예, 그러니까요.
병신 돼야 병신이나 이 병에 앓고 있는 사람 같으면 좀 나오는데
몰카 관련된 부분이랄지 이걸 밝히려고 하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바로 관련된,
고엽제 뭐 그것 때문에.
글쎄 그런
예.
그러니까 지금
것은 나와. 많이 나와.
아, 그래요?
피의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에 대한 휴대폰을 먼저
예, 한 150에서 한 250 그 사이 나와.
아, 좀
압수하는 게 가장
그런데
심각해야 되는구나, 고엽제라도.
수사의 A, B, C, A라고 보거든요.
병 없는 놈들은
이게 지금 아직까지 안 이루어진 거예요.
음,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되지 않고, 어제서 그 디지털 포렌식, 그러니까 정준영 씨가 고장나서 맡겨놨던
40 많이 나오는 놈이 43만 원, 적게 나오는 놈이 40, 35만 원 그래.
음.
서초동에 있는 디지털 포렌식, 그렇죠.
그러나 죽으면은
휴대폰 복구를 맡겼던.
포렌식 업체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어요.
국군묘지는 가지.
예.
그러면 이게 굉장히 늦은 감이 있고,
죽으면.
아,
예, 유공자니까.
그럼 향후에 있어서 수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증거를
그렇죠. 그건 있겠네요.
예, 그건 따는 단상이에요.
확보하는 데 장애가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부부간에. 똑같아.
그러니까요. 저희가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봐도 이런 부분에 대한 수사가 시간이
어, 그건 좋네요. 다른 건 몰라도 그건 좋네.
화장하는데도 돈 한 푼도 안 들어가.
지나기 전에 빨리 돼야 할 것
야, 그건 좋네.
정부에서 다 해주니까.
같은데 나름 절차가
어, 그건 좋네요.
<laughs>
있어서 그렇겠습니다만은 좀 수사가 더디게 진행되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의혹을 지울 수가 없고요.
아이고, 나 참 무서워.
관련해서 보다 보면은 지금 새롭게 등장한 쟁점이 경찰과 유착 이 부분
에휴.
저도 구두는 계약할 때나 뭐 이럴 때나 신어서 사실 편한 신발 신지 <laughs> 구두를 신는 날은 한 달에 한 세네 번밖에 없어요.
아니겠습니까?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해 주셨지만 그 정준영 씨가 2016년에도 이 관련해서 고소가 됐었고 여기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었는데 당시에 그 휴대전화요. 이 휴대전화 복원이 불가능하다 정준영 씨가 냈고 경찰이 이걸 확인도 안 하고 경찰에 사건을
캐주얼이 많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네.
넘겨버렸었거든요.
그게 이제 2016년도 1월에 있었던
구두
예.
이야기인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일단 경찰에서는
정장하고서도 글쎄, 아니, 저, 뭐야, 운동화
운동화.
기소의견을 송치했는데 이제 검찰에서는
신고 다니니까.
그렇죠.
나 나이 퍼먹은 놈도 그래요.
최종적으로 무혐의로 했어요. 그런데 무혐의 처분을 했는데 그 몰카의 어떤 그런 사건의
응, 젊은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나이 퍼먹은 놈도 그래.
요새는 뭐 많이
시대가 많이
특징이 있어요.
이제
달라져가지고.
만약에 피의자는 아, 나는 몰카로 촬영을 받았다
인터넷도 많이 보시고 그러니까. 아, 네.
아이고, 참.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짠.